거듭 강조드릴 수밖에 없는 게 mid는 꽤 오랫동안 지키고 어?
어, Kangin. 이거 뭔가 뭔가 보였는데 이거?
어?
살짝
뭔가 봤다 이거?
어?
봤어요?
근데 이거 길어지면 예, 렐이 뛰어와서 숫자와 같이 뛰어와서 역습각을
솔방으로
어, 근데 이게 근데 데미지가
어어어어
야, 이거 강인이 이거?
데미지가 데미지가 데미지가
강인이
아니 잠깐만요.
데미지가 아 이거 암베사가 너무 잘 컸잖아요 이게.
아니 그리고 이거 너무 아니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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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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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요.
어어어어 아 잠시만요.
잠깐만
아!
대치.
농심도 먼저 설계하는 한타 구도를 만들고 싶을 것 같거든요.
가든 아래쪽.
애니 쪽?
도, 발, 노플.
애니 노플. 애니 노플 이퀄라이저 잘 들어갔고요.
노플. 백면별! 피셔 잡았어요!
아니 진짜 미쳤는데요?
이야! 이게 받아치기가 안 되는 수준이죠?
크랙도 버돌도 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야, 농심 빠져야 돼요.
다음 스킬 기차
살 수 있나요? 기차!
디플러스
플러스 기아!
코르키가 너무 망했어요. 십사 분 동안 지금 삼위일체 하나가 없거든요 지금.
그러면 Cloud 계속해서 일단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만 Cloud 와!
오! 와! 홀라!
쓰리가 없다. 파덕이 지금 온 힘을 단전에 다 끌어모아야 돼요.
예.
그렇죠. 어, 바로 poking 안 맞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자 이거
안 맞아야 됩니다 케이티는.
들어가요. 전면 Cloud 이퀄라이저 깔렸습니다.
와, Cloud 들어간다. 어, 근데 이퀄라이저가 딜러진들한테 다 들어가진 않았어요.
영웅 출현. 안쪽에도 회전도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독이 파독이 죽었어요.
파덕 마무리가 됩니다.
아니 Cloud 진입하면서 가는
아니 이러면 캐스팅도 캐스팅도
밀고 들어가자.
완전 잘 만들어준 건데요.
이런 해태 전멸 들어갑니다.
전면 갑니다.
와, 화염방사기 와, 꿰뚫는 화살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벽 뒤쪽으로.
그리고 mid 둘 다 순간이동. 여기 싸움 날 것 같은데요?
옵니다.
그리고 top은 구현이 조금 빨라요.
라이즈가 먼저 도착했는데 그 뒤에서 오로라도
이런 싸움 판테온이 좀 자신 있지 않나요?
실비! 실비!
터뜨렸고. 그렇죠.
판테온이 먼저 킬!
아, 그리고 피셔가 따라가면서 데미지 넣을 구도 나오고.
예, 저 해성이 창이 데미지가 어, 예, 그리고 오, 다시 한번.
먹었고요. 장막으로 빠져나가고 전멸!
앞점멸 속박.
예. 근데 원거리 팔을 어, 근데 버돌도 위험해요.
순간이동. 버돌도 점멸 있어요. 어?
앞서가라!
어?
위험한데.
피셔는요?
피셔도 점멸 없어요.
피셔!
Slow, red slow, red slow.
와! Dplus Kia!